벌써 매그놀리아에 도착하고도 남았을 시간인데 혹시 무슨 일 생긴 건가? 내가 더 따라가 보자고 했는데. 자연이 만들어낸 미궁이라.
그건 너무 위험해.
근데 거긴 뭐하러 갔지?
처음 뵙겠습니다. 티타니아 엘자 씨. 멋지다. 엘자의 그 표정 정말 멋있어. 사실 나 전부터 널 동경하고 있었거든.
뭐든지 다 해주겠어. 데리오라를 이길 수 있는 힘만 가질 수 있다면 뭐든지 다 해주겠다고!
끼지 말라 그래. 이런 눈 속에서 어떻게 옷을 벗냐고. 안 그러냐 리오? 너 언제 벗?
쓸어버려! 나까지 휘말려도 상관없으니까!
처음부터 그럴 생각이었어.
그렇게 한꺼번에 날려주마!
왕! 콜피온한테 쓸데없는 말하기만 해봐. 다시는 그 주둥이 못 놀리게 해버릴 테니까 내 말 알아들었냐?
네.
끝내버린 다음엔 베지터 씨를 비롯해 당신의 소중한 친구들을 몽땅 다 지옥에 보내드릴 거니까 아마 외롭진 않을 거예요.
준 건 높이
사겠지만 신한테 가까워졌다 해도 어차피 사이어인 내야말로 아주 산산조각을 내서 끝장을 내드릴게요.
그 정도 아니겠어? 비겁한
수를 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녀석. 마음속으론 저를 그렇게 얕잡아 보고 있겠죠. <laughs> 그래도 상관없어요. 틀림없는 사실이니까요.
그걸 네가 홀랑 먹냐?
먼저 먹는 게 임자지.
몰라? 뭐?
형아가 동생한테 양보할 줄도 알아야지.
하는 소리가 더 시끄럽거든?
이제 형아가 위험에 빠져도 안 도와줘.
이해 불러. 이해 불러. 이럴 수가. 말도 안 돼. 네 녀석들이 날 쓰러뜨리는 건 절대로 불가능하다.
내가 숲에서 싸우는 걸 봤거든. 싸우는 건 나쁜 거니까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고 싶어서 일부러 얘네들을 같은 우리에 넣어줬어. 그랬더니 곰이 글쎄 늑대를 먹어버렸지 뭐야.
모자의 목은 내가 직접 따지 않으면 체면이 서지 않아서 말이야. 더구나 놈한테 꼭 돌려받아야 할 것도 있고. 없다. 뭐야, 날 지키지 않고 어딜 가? 닥쳐라! 난 죽지 않는다! 난 너와 전혀 다르다! 너처럼 보잘것없는 나락의 도구가 아니야!
아, 머리가 좀 아프긴 한데 괜찮으니까 걱정 마. 혜리는 쉬는 날도 엄마 가게 일 도와드리는 거야?
네.
꿈이 있는 한 영원 불멸의 프리큐어야. 더욱 대담하게 더욱 빠르게 내게 한계란 없어. 절대로 Yes go go 소녀여 날아올라라. Yes 프리큐어 go go.